주머니에 1, 2, 3, 4, 5, 6, 7, 8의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8개의 공이 들어있다. 이 주머니에서 세 학생 A, B, C가 두 개씩 공을 꺼낸대요. 근데 네. 8개 중에서 결론적으로 6개를 꺼내는 거지.
네.
근 6개가 합이 짝수가 되는데 6개의 수의 합이 짝수가 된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랬어? 홀수가 짝수기요.
네.
전체적으로 뽑힌 게 지금 상황 자체가 홀수가 4개 있고요. 짝수가 4개 있는데요.
네.
나는 뽑은 6개의 공을 생각했을 때
네.
홀수가 짝수가 있어야 된다 했잖아.
네.
맞지? 그래서 홀수가 0개 있을 수는 없죠.
네.
홀수 0개, 짝수 6개 안 되잖아요. 그래서 홀수 2개, 짝수 4개거나 아니면 홀수 4개, 짝수 2개거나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네.
맞나? 자, 그러면 이 경우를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 홀수 2개를 먼저 뽑으면 되는 거 아이가?
네.
맞지? 뽑아놓고 생각하자. A, B, C가 뭐를 뽑았는지 필요 없어. 결론적으로 6개를 먼저 뽑자고. 뽑힌 수를 정하자고. 그래서 얘는 4C2 곱하기 4C4 아이가?
네.
그러면 6가지가 될 거고, 예를 들어는 항상 홀수는 1, 3이 뽑혔고요. 짝수는 2, 4, 6, 8이 뽑혔어요 라고 해놓으면 되겠지.
네.
자, 그러면 A가 꺼낸 공에 적힌 수의 곱이 또 짝수야. 아, 이건 조건부네요. 맞지?
네.
이거 1대 동그라미 치고 여기 슬래시 여기 칩시다. 그럼 여기 앞에 사건 M이라고 할 거고요.
네. 네.
이런 뒤에서 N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조건 문제 어떻게 확신합니까?
네.
했을 때 1대를 동그라미 쳐서 앞에 사건이 전체 사건이 아니면 조건부가 됩니다.
음.
전체 사건이란 것은 뭐 이런 거 있다. 이거 주사위 던졌다. 뭐 아니면 뭐 몇 개를 뽑았다더라.
음.
뭐 이런 전체 사건 말고요.
네.
얘가 어떤 특정한 사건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조건부의 식을 표현하면 나는 결국에 질문이 n을 묻는 거거든요.
네.
근데 백그라운드 뒤에 m이란 사건이 깔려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요.
네.
이번에는 이제는 공식만 쓰시면 돼요. 조건부 확률의 공식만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네.
네, 얘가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PM을 찾고 있는 거 보이니?
네.
PM이라는 것은 합이 일단 짝수가 되는 거예요. 됐지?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원하는 사건인 결론적 사건은 A가 꺼낸 두 수의 곱이 뭐가 되길 원해?
짝.
짝수가 되길 원하지. 그러면 A가 짝수 하나, 홀수 하나를 뽑거나 아니면 둘 다 짝수를 뽑거나.
네.
이 상황도 생각해 줘야 되겠죠? 자, 일단은 나는 PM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네.
A가 짝수가 되든 뭐가 되든 상관이 없어요. 그냥 이 6개를 A, B, C한테 2개, 2개, 2개 나눠주는 거 아이가?
네.
그러면 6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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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C2, 4C2, 2C, 2C2 곱하기 3팩분의 1인 거 알겠니?
네.
이거는 분할이야.
네.
분할이란 건 6개를 2개, 2개, 2개 짠 거밖에 안 했어.
네.
근데 째고 나서 A, B, C한테 나눠줘야 되지.
네.
6개 공을 2개, 2개, 2개 묶고 만들고 나면 나열해줘야 되잖아.
네.
그게 분배라고 할 거야. 분할과 분배는 항상 따로 볼 겁니다. 그래서 얘는 15 곱하기 6이라서 90이 된다라는 거. 일단 됐지?
네.
그다음 두 번째 케이스. 이 경우 아이가.
네.
그럼 4C4 곱하기 4C2 얘도 6가지지?
네.
이렇게 만들어주고 얘를 만들자. 1, 3, 5, 7, 그 다음에 2, 4요.
네.
그러면 이 6개를 똑같이 얘처럼 나열해주는 게 90가지죠.
네.
여기까지 됐니?
네.
그럼 PM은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일단 8개의 숫자를 2개, 2개, 2개에다 나눠주는 경우잖아. 근데 그 경우 생각하지 말고요.
네.
어차피 이 전체 경우의 수나 이 전체 경우의 수 똑같으니까 얘 경우의 수, 이건 M의 경우의 수인 6 곱하기 90, 540이고요.
네.
6 곱하기 90, 540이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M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되겠죠.
네.
그 경우 중에서 뭐를 구하면 돼? M과 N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네.
이해 갔니?
네.
M과 N이 동시에 일어나는 건 뭐야? A, B, C가 꺼낸 공에 적힌 수의 합이 짝수면서 동시에 A가 꺼낸 공의 수의 곱이 짝수가 되는 거예요.
네.
이해 갔니?
네.
그러면 A가 이 6개 중에서 2개를 뽑는 건데요.
네.
2개를 내가 이렇게 이렇게 뽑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맞죠? 그 경우만 생각해 줄 거예요.
네. 네.
알겠지? 자, 전체는 몇 가지였어?
90가지.
90가지였지? 90가지에서 뺄게요.
네.
뭐예요? A가 뭘 가지고요? 1, 3을 가지고요. 그 다음 이제 나머지 4개를 가지고 누구한테 나눠주는 거? B와 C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그게 4C2, 2C2, 2팩분의 1 곱하기 2팩인 거 알겠습니까?
네.
네, A가 이걸 가졌으니까요.
네.
여사건으로 푼 거겠죠. 어떻게 보면 얘는 6, 얘는 84가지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이 경우는 뭐다? 84 곱하기 6이 돼요.
네.
이해가셨습니까?
네.
자, 얘도요. 자, A가 두 개를 뽑았는데 그 두 개의 곱이 짝수가 된다는 것은 짝수가 한 개거나 짝수가 두 개거나 있잖아.
네.
여사건을 뽑자고. 어떻게? 처음에 A는 이 1, 3, 5, 7 4개 중에서 두 개 뽑았어요.
네.
그럼 나는 두 개 가져갔어요.
네.
그럼 이제 몇 개 남았어요? 이렇게 남았죠?
네.
이렇게 남은 거 BC한테 나눠주는 경우가 이거였죠.
네.
6가지거든요.
맞죠?
네.
이렇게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이 경우를 90에서 빼줄 거라고요. 전체 경우에서 이 A가 A에 뽑은 두 수의 곱이 홀수가 되는 경우겠죠?
네.
그 경우를 뺄 거라고요. 그래서 6, 6, 36, 40, 50, 맞나? 54가지.
네.
이해갔어?
네.
그래서는 54 곱하기 6이라고 해주셔야겠죠.
네.
이거 어렵죠? 좀 이해는 갔습니까?
네.
<laughs> 많이 어렵죠? 자, 그럼 얘는 일단 6으로 다 나눌까요? 이것도 생각해보면 90 곱하기 6이었고 90 곱하기 6이었거든요.
네.
그러면 6, 6, 6, 6 다 날리겠습니다. 그럼 이제는 180분의 138이 되겠죠.
네.
그러면 6으로 나눌까요?
네.
23, 6으로 나누면 30 이렇게 되겠네. 한번 운이 좋게 나눈 건데 2로 약분하고 3으로 약분해도 상관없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해는 갔습니까? 좀 많이 어렵네요.
네.
답은 53. 됐지?
네.